현대엔지니어링이 씨아이와 비아이의 전사적인 표준화를 위해 CI/BI 쓰리디 쇼룸을 오픈했습니다. 이를 통해 전사적으로 씨아이비아이가 일관성 있게 적용됨으로써 회사 정체성 구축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CI/BI 쓰리디 쇼룸은 현대엔지니어링 그룹웨어에서 개설된 사이트로 회사의 건설 현장에서 사용되는 부착물이나 시설물에 적용하는 씨아이와 비아이를 쓰리디 이미지로 제공합니다. 현대엔지니어링은 건설 현장마다 규모와 공정 등 특성에 따라 서로 다르게 적용되던 씨아이와 비아이를 통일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CI/BI 사이트를 마련하고 표준화 작업을 진행해 왔는데요. 그 결과 올해는 직관적이고 적용이 편리한 쓰리디 이미지로 구성한 차별화된 쇼룸을 추가하기도 했습니다. 쇼룸은 플랜트, 토목, 일반 건축, 힐스테이트 등 현장별로 표준화된 매뉴얼을 구분해놨을 뿐만 아니라 종류와 사용 공간에 따라 상세한 예시를 쓰리디 이미지로 구현해놨습니다.
구석구석을 한눈에 쉽고 편리하게 볼 수 있도록 구현해준 CI/BI 쓰리디 쇼룸 덕분에 회사의 얼굴인 씨아이와 힐스테이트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어느 지역, 어느 현장에서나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게 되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한편 현대엔지니어링은 현장 소장, 현장 관리 책임자 및 안전관리자 교육은 물론 신입 경력사원 입문교육과 팀 세미나에도 표준화 매뉴얼 교육 내용을 반영해 회사의 얼굴이자 대표적인 대외 커뮤니케이션 수단인 씨아이의 표준화 확립에 더욱 힘쓴다는 방침입니다.